어제 미용실에서 분명 예쁘게 손질 받았는데, 아니 그 많던 볼륨은 다 어디로 가고 왜 내 정수리는 또 이렇게 푹 꺼져 있지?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혹시 한숨부터 나오지 않으신가요? 어젯밤 머리를 감고 분명히 잘 말리고 잤는데, 혹은 어제 미용실에서 분명 예쁘게 손질받았는데, 아니, 그 많던 볼륨은 다 어디로 가고 왜 내 정수리는 또 이렇게 푹 꺼져 있지 하는 그 막막한 말입니다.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머리 감고 딱 한 시간이 지나면 혹은 자고 일어나면 두피에 착, 어쩌면 그렇게 축축하게 달라붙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정수리가 푹 가라앉으면 왠지 모르게 내 어깨까지 축 처지는 기분이 들죠. 괜히 더 초라해 보이고 어딜 가도 자신감이 뚝 떨어집니다. 좋은 옷을 입어도 화사하게 화장을 해도 머리 스타일 하나 때문에 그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것 같아 속상하셨을 겁니다. 우리 언니들, 그래서 정말 노력 많이 하셨잖아요. 이게 그렇게 좋대, 이거 쓰면 뿌리가 살아난대 하는 말에 비싸다는 탈모 방지 샴푸도 종류별로 사서 써보고 좋다는 볼륨 에센스, 볼륨 스프레이도 욕실 선반에 가득 채워두셨죠. 그런데 그걸로도 부족한 것 같아서 유튜브에서 젊은 미용실 원장님들이 현란하게 손목을 돌려가며 하는 걸 보고 그 뜨거운 드라이기랑 둥근 롤빗을 들고 우리도 막 따라 해봅니다. 오른팔로 드라이기 들고 왼팔로 롤빗 말고 팔을 이리저리 꺾어가면서 어떻게든 그 뿌리를 한번 살려보겠다고 땀을 뻘뻘 흘리죠. 그런데 결과가 어떻던가요? 팔만 아프고 땀만 나지 머리카락은 엉뚱한 방향으로 꺾이거나 롤빗에 엉키고 정수리는 살아날 기미가 안 보입니다. 오히려 엠원 머리카락 끝만 바싹 말라서 더 부스스해지기 일쑤죠. 언니, 이제 그 힘든 싸움은 그만두셔도 됩니다. 그게 우리 언니들 잘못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똥손이라서 혹은 노력이 부족해서가 절대 아니었습니다. 육십 대부터는 우리 피부가 이십 대와 다르듯 우리 머리카락을 다루는 법도 완전히 달라져야 했습니다. 머리를 말리는 방식 그 자체가 근본적으로 달라져야 했던 겁니다. 복잡한 기술이나 비싼 기계가 필요한 게 아니었어요. 자, 오늘 그동안 우리 팔을 아프게 했던 복잡한 고데기, 크기별로 샀던 롤빗들 다 잠시 치워두시고요. 누가 해도 성공하는 정말 쉬운 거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오늘 우리가 기억할 핵심 원리는 단 하나입니다. 머리카락은 뜨거운 열로 모양을 만들고 그 열이 완전히 식을 때 그 모양 그대로 굳는다. 마치 우리가 뜨거운 열로 엿가락을 부드럽게 늘인 다음 차갑게 식혀서 모양을 굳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게 다예요. 우선, 왜 우리 머리는 젊었을 때와 다르게 자꾸만 가라앉을까요? 육십 대가 넘어가면서 우리 모발은 자연스럽게 가늘어지고 모근의 힘도 약해집니다. 게다가 두피의 유분은 줄어들면서 건조해지기 때문에 가늘어진 머리카락이 힘없이 두피에 착 더 쉽게 달라붙게 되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 연약해진 머리카락을 억지로 띄우려고 뜨거운 바람으로 혹사시키고 롤빗으로 잡아당겼으니 팔은 팔대로 아프고 머리카락은 머리카락대로 손상됐던 겁니다. 자, 이제부턴 팔 아프게 씨름하지 마세요. 첫 번째 비법은 바로 뿌리를 일으키는 거꾸로 드라이입니다. 미용실에서처럼 머리 섹션을 나누고 롤빗을 들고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고개를 푹 숙여 보세요. 머리카락이 중력을 받아 얼굴 쪽으로 다 쏟아지게 말입니다. 그 상태에서 드라이기 바람을 머리카락 끝이 아니라 바로 이 두피 쪽, 우리 뿌리 쪽으로만 쐬어주는 겁니다. 중요한 건 방향입니다. 바람이 우리 두피, 즉 모근을 향해야 합니다. 이렇게 머리카락이 원래 누워있던 방향과 정반대, 즉 중력 반대 방향으로 말려주면 우리 뿌리가 어? 내가 서야 되나? 하고 자기 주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뿌리가 일어설 준비를 하는 거죠. 이때 막 뜨거운 바람으로 바싹, 아주 바싹 말릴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뜨거운 바람은 오히려 두피를 자극하고 머리카락을 푸석하게 만들어요. 따뜻한 바람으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어느 정도 축축한 기운이 가셨네 싶을 때까지만 하세요. 자, 됐습니다. 이제 두 번째 비법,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볼륨 고정은 벨크로 롤과 찬바람입니다. 이제 고개를 드시고요. 아직 머리에 방금 드라이한 따뜻한 열감이 남아있을 때 바로 이 정수리, 우리가 그토록 살리고 싶었던 가장 볼륨이 필요한 그 부분 있죠? 여기에 이렇게 굵은 벨크로 롤, 우리 흔히 찍찍이 롤이라고 부르는 것 있죠? 반드시 굵은 롤이어야 합니다. 얇은 롤은 뽀글뽀글한 컬을 만들지만 굵은 롤은 우리가 원하는 우아한 볼륨을 만듭니다. 이 굵은 롤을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만 머리카락이 자라난 반대 방향으로 짱짱하게 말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우리 드라이기에 보면 꼭 있는 찬바람 버튼 있죠? 파란색 눈꽃 모양으로 그려진 그거요. 이걸로 방금 롤을 만 머리 위에 딱 십 초만 쐬어주세요. 하나, 둘, 셋. 속으로 세면서요. 왜 하필 찬바람이냐고요? 아까 우리가 기억하기로 한 핵심 원리 기억나시죠? 머리카락은 뜨거운 열로 모양이 만들어지고 그 열이 식으면서 그 모양 그대로 고정됩니다. 우리는 지금 이 롤을 만 상태에서 찬바람을 쐬어주면서 자, 이 볼륨 있는 모양 그대로 굳어라 하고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미용실에서 마지막에 찬바람을 쐬어주는 이유이고 이게 바로 볼륨을 하루 종일 유지하는 핵심 비결입니다. 만약 아침에 너무 바쁘시면 찬바람 쐬는 것도 잊어버리셨다면 그냥 이 롤 말아놓고 화장하세요. 딱 삼 분이든 오 분이든 그냥 뒀다가 화장 다 하고 빼보세요. 그 사이에 머리에 남아있던 열이 서서히 식으면서 볼륨이 딱 잡혀있을 겁니다. 우리는 화장만 했는데 머리는 저절로 완성되는 거죠. 팔 하나도 안 아프고 땀 한 방울 안 흘렸는데 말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비법입니다. 끝머리 부스스함은 손바닥 에센스로입니다. 이제 롤을 조심스럽게 풀었어요. 정수리는 정말 봉긋하게 우아하게 살아났는데, 어우, 근데 머리끝은 왜 이렇게 부스스하고 난리야? 하실 수 있어요. 특히 우리 육십 대 모발은 건조하기 때문에 이렇게 볼륨을 살리면 끝머리가 사자 갈기처럼 부스스해지기 쉽죠. 이것도 아주 간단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평생 해왔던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요. 헤어 에센스를 손가락에 콩알만큼 짜서 머리끝에 바로 이렇게 움켜쥐듯 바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백 퍼센트 떡지고 뭉칩니다. 에센스가 닿은 곳만 기름지고 안 닿은 곳은 여전히 부스스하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에센스를 딱 한 번만 손바닥에 펌핑해서 손바닥 전체로 비벼주세요. 마치 핸드크림 바르듯이 손가락 사이사이까지 에센스가 얇고 고르게 다 코팅이 되도록 비벼주는 겁니다. 됐어요. 이제 손바닥이 축축한 게 아니라 그저 반짝 윤기가 도는 상태가 되었죠. 이 손바닥으로 머리카락 끝을 가볍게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하는 느낌으로만 발라주는 거예요. 절대 빗질하듯이 쫙쫙 바르는 게 아닙니다. 그냥 손바닥의 온기와 그 얇은 유분막으로 부스스한 머리카락을 살살 달래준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움켜쥐었다가 놓아주세요. 그럼 에센스가 머리카락 전체에 아주 얇고 고르게 발려서 뭉치는 건 하나도 없이 부스스함은 싹 잡히고 우리가 애써 살려놓은 정수리 볼륨은 그대로 봉긋하게 살아있게 됩니다. 어떠세요? 아까 아침에 거울 앞에서 한숨 쉬던 내 모습이랑 완전 다르지 않나요? 팔 아프게 롤빗이랑 씨름하지 않았는데도 정수리가 이렇게 봉긋하게 살아나고 머릿결은 차분해졌잖아요. 비싼 샴푸, 비싼 기계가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거꾸로 말려서 뿌리를 깨우고 굵은 롤 말고 찬바람으로 식히고 손바닥 에센스로 마무리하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건 단순히 머리 손질하는 기술이 아닙니다. 내 나이와 내 모발의 특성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에 맞게 지혜롭게 대처하는 삶의 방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육십 대는 땀 흘리며 애쓰는 노력이 아니라 핵심을 아는 지혜로 우아함과 자신감을 지켜나가는 시기니까요. 이제 매일 아침이 훨씬 편안하고 자신감 넘치게 시작되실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볼륨을 딱 살리고 나니까 그전엔 보이지도 않던 게 갑자기 눈에 확 띄는 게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 가르마 사이에 새로 나온 흰머리가 왜 이리 눈에 띄지 하고 갑자기 신경 쓰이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시죠. 미용실 염색 날짜는 아직 한참 멀었는데 당장 오늘 중요한 모임이나 외출은 해야 할 때. 다음 영상에서는 이렇게 애써 살린 볼륨은 절대 죽이지 않으면서 십 초 만에 감쪽같이 이 보기 싫은 흰머리 가려주는 정말 간편한 이것에 대해 속 시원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구독하고 기다려주시면 또 정말 유용한 지혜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